영화 찍기 전에 공유 씨가 이 작품 자체, 이 사건 자체에 관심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영화화 됐으면 좋겠다라는 강한 그 바람이 있었고 그래서 영화화 됐다는 얘기가 많이 됐거든요.
네.
사실인가요?
네. 근데 뭐 사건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던 건 솔직히 아니에요. 예, 저는 이 사건을 몰랐습니다.
네.
저도.
아, 네. 책을 보고.
네.
네.
근데 원래 소설을 즐겨 읽는 사람도 아니었고 공지영 씨의 어떤 팬도 아니었어요, 저는.
네, 네.
군에 있을 때 병장 시절이었는데 우연히 제 손에 선물로서 그 책이 들어왔고, 이제 그 책을 읽고 실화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이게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실화라는 얘기가 네.
이게 어떻게 실화야? 이런 느낌.
처음에는 공지영 씨를 의심하기도 했었어요. 이 작가의 상술이 아닌가. 네, 그 정도로 믿겨지지 않을 만큼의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배우로서라기보단 그 실제 사건을 책으로 썼다라는 내용을 들은 그냥 한 일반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어떤 감정이 컸던 것 같아요.
분노.
그래서 거기에는 분노도 있었고요. 저 스스로에 대한 자책도 있었고, 처음에는 뭔가 망치로 머리를 크게 맞은 것처럼 정신이 없어서 굉장히 이성적이지 못한 그런 흥분 상태에서 계속해서 있다가 한번 냉정을 찾고 차근차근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자라고 했을 때, 그럼 내가 배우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라는 것을 차분히 생각해 봤을 때, 소설보다 아무래도 이 스크린으로 옮겨졌을 때 사람들한테 파급력이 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전화를 했죠. 일단 군에 있으니까 저희 회사에 같이 일하는 저희 회사 대표님한테 공지영 씨의 도가니라는 소설을 봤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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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봤대요. 그게 뭐야?
네.
봐라.
네.
네, 내가 말하기 전에 그 소설 일단 봐라.
네.
그랬더니 알았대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군대에서 말년 휴가라고 그러죠. 마지막 휴가를 나갔을 때 회사 대표님을 만나갖고 침이 진짜 <laughs> 이만큼이 튈 정도로 혼자 옆에서 막 앞에서 열변을 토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영화를 하자 이렇게 타진제는 됐어요?
아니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영화가 되는 건 아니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랬더니 원작이 있으니까 판권의 문제가 있다.
그렇죠.
그러면 공지영 씨한테 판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이제 그렇게 시작.